쪼아론, 우리 이제 자자.
삼촌, 자기 전에 동화 책 읽어주세요.
음, 그러면 아! 옛날 옛적에
옛날 옛날 고린도라는 화려한 도시가 있었어요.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도 바울은 이곳에 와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지요. 사람들은 기쁘게 예수님을 믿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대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 보혈에 구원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바울은 다른 도시에 복음을 전하러 갔어요. 그런데 그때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생기고 말았어요.
약한 자들은 빠져. 우리 강한 자들은 저 무식하고 가난한 너희들이랑 다르다고.
근데 저 사람 문제 많지 않아? 엄청 심각한 죄를 지었다던데. 어찌 저리 뻔뻔할 수가 있나?
하지만 우리가 힘이 없으니 분통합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강한 자들과 약한 자들로 나눠졌어요. 그래서 바울은 편지 고린도전서를 써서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 될 것과 죄의 문제를 해결할 것을 요청했어요. 하지만 교회는 바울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심지어 바울이 직접 교회에 방문했을 때도 바울을 환영하지 않았어요.
<laughs> 이제 내 세상이다. 우리 강한 자 세상이다.
그런데 더 큰 일이 생겼어요. 거짓 사도들이 교회에 들어온 거예요. <laughs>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에게는 능력도 있고 추천서도 있습니다. 네? 바울이요? 말도 잘 못하고 매번 고난만 당하고 그게 어떻게 사도이고 승리의 삶입니까? 여러분, 진정한 승리의 삶은 눈으로 보여야죠. 우리를 보십시오. 성공, 명예, 지식, 돈으로 말이에요. 슬프게도 고린도 교회는 거짓 사도들에게 흔들려 버렸어요. 게다가 강한 자가 거짓 사도들과 손을 잡아버렸어요. 바울은 다시 편지를 써야 했어요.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승리요, 능력이요, 생명이라는 것을 전해야 하는 순간이었죠.
여러분, 내가 약하다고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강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명예가 없다고요? 맞습니다. 그리스도께 영광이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 고난만 받는다고요? 맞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에게 소망이 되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뭐예요?
음, 쪼아로운이 안 씻으면 냄새가 나지? 근데 깨끗하게 씻으면 뽀송뽀송한 비누 냄새가 나지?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향기는 그런 너무 좋은 향기야. 예수님의 향기가 나는 사람은 정말 정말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이야. 쪼아론이 장난감 빌려주는 거 힘들잖아. 그런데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장난감 빌려줄 수 있지? 그게 바로 예수님의 향기야. 쪼아론한테서 예수님의 향기가 나는걸.
우와, 그럼 바울 아저씨도 나처럼 착한 일 많이 했어요?
맞아. 바울은 말이야.
바울은 이런 고린도 교회의 모습에도 여전히 사랑을 보여주었어요. 거짓 사도들이 보여주었던 무시와 억누름과 비교와 차별이 아니라 변함없는 따스함과 용서와 생명의 사랑을 말이에요.
진짜 복음은 돈도 명예도 성공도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있음을 믿습니다.
아니야! 돈도 명예도 없으면서 마음으로만 풍족하다고? 그게 얼마나 미련한 말인데. 내가 받은 추천서와 이 공부한 헬라 지식을 봐봐. 이게 바로 지혜라고. 이, 얼른 제자리로 돌아가지 못해? 고린도 교회는 마침내 거짓 사도를 물리쳤어요. 바울이 전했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꼭 붙들어서요. 그제서야 바울은 기쁘게 돌아와 고린도 교회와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 있게 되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시작도 과정도 마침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저는 바로 그 십자가에 생명과 능력과 지혜가 넘치게 담겨 있다는 걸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이라. 할렐루야!
어때? 쪼아로운도 예수님 파워 할까?
난 하나님한테 초콜릿, 초콜릿 향기 나는 파워를 뿌릴 거야.
파워!
파워.